안녕하세요, 설정입니다. 오늘은요, 함덕 해수욕장 인근의 카페에서 아주 이색 전시회가 열린다고 해서 그 전시회장에 가는 길입니다. 어떤 이색 전시회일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함께 보러 가보시죠. 이곳이 오늘 이색 전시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면 현수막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네, 바로 오늘의 모델들은 우리 귀여운 댕댕이 냥이들입니다. <laughs> 지금 전시회가 안쪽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마당이, 잔디가 깔린 마당이 넓게 있어서 우리 댕댕이들 그리고 냥이들이랑 같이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시회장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 작품들이요. 어, 그림을 거의 그려보지 않으신 분들이 배워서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었다고 해요. 우와, 이거 보면은 우리 댕댕이의 이름이랑 성별 그리고 나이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와, 이 강아지는 여기 지금 털이 진짜 털 같아요. 털이 붙어 있는 줄 알았어요. 와, 이 붓 터치감이 장난이 아닌데요. 와, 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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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봐요. 대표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요?
네네.
어, 저는 아틀리에 혼디 대표 홍순희입니다.
네, 지금 오늘 전시회가 굉장히 좀 독특한 그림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요즘 많이 키우고 있는 댕댕이 그림들이 되게 많아요.
네.
어떻게 우리 댕댕이를 이렇게 모델로 해서 이렇게 전시회까지 하게 됐는지 좀.
음, 처음엔 제 봉숙이를 계속 그리다가 그래서 열심히 그리다가 이거를 이 재밌는, 재밌고 의미 있는 그림들을 그리는 거를 다른 분들한테 소개를.
음. 음. 음, 음. 음.
전시회 오면은 우리 예쁜 댕댕이 그림도 볼 수 있고 또
커피도 마시면서 다 같이 그 수강생분들 아니더라도 다 같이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전시.
음, 음, 음. 전시회는 언제까지 진행하죠?
전시회는 일주일간 진행합니다.
음, 음.
십일월 육일까지.
음, 십일월 육일까지. 네, 그러니까 댕댕이들이랑 같이 산책 겸 오시거나 하셔서 그림도 보고 커피 한 잔도 하고 또 근처 바로 함덕 해수욕장 있으니까 또 바다 구경도 하고 네. 굉장히 좋아요. 네, 오늘 우리 댕댕이들의 전시회 너무 재밌게 봤는데요. 어, 저도 제가 어렸을 때 키웠던 우리 댕댕이가 생각이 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전시회는요, 십일월 육일까지 진행되니까요. 전시회도 보면서 커피 한잔 하는 여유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